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선 저희 사 인 가족의 한 달 지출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이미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발리 한 달 거주 비용에 대한 영상이 꽤 많아요. 하지만 함께 거주하는 가족수, 생활환경, 거주 목적 등등에 따라 차이가 있을 것 같아서 나중에 혹시라도 발리 한 달 살기나 일 년 살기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까 해서 만들어 본 영상입니다. 저희 고정비용부터 시작해볼게요. 그 중에서 제일 큰 집 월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집을 계약하실 때 월세로 낼 수도 있고 또는 육 개월이나 일 년치를 한 번에 납부할 수도 있어요. 당연히 일 년 계약을 하면 가격이 더 저렴해질 수 있죠. 저희 집의 한 달 월세는 팔백오십만 루피아입니다. 한국 돈으로 환산을 해보면 약 칠십만 원 정도이고요. 방은 세 개에 조그만 풀장이 있는 하우스고 집의 면적은 생각만큼 크지 않은 백오십 제곱미터 정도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전기세가 그리 싸지 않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게다가 지금 코로나 시기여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거든요. 특히 저는 백 퍼센트 재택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는 제 방 에어컨을 풀로 가동을 하고 있고 낮에는 거실도 에어컨을 상시 켜놓고 있습니다. 추가로 저희 집은 수영장 때문에 이십사 시간 작동하는 필터가 전기세에 또 한몫하는 것 같아요. 한 달에 이백만 루피아를 매달 전기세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수도세는 큰 변동 없이 월 삼십만 루피아에 지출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발리 풀빌라들이 수도가 아닌 지하수를 끌어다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경우 수도세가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은 관리세를 따로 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타운하우스 단지이다 보니 경비분들도 엄격하게 게이트를 지키고 계시고 수영장 관리자도 매주 두 번씩 방문하셔서 관리를 해주시기 때문에 사무실의 관리세를 매달 백삼십만 루피아를 내고 있습니다. 이게 좀 은근히 커요. 타운하우스가 아니시라면 빌라에 거주하시게 되실 텐데요. 그렇게 되면 반자르 비용이라고 마을 거주세를 내실 거예요. 그렇게 큰 비용은 아닌데 이것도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거주비에 월세비 외에 숨겨진 비용이 꽤 많기 때문에 한 달 살기를 하실 때 아, 집 계약비에 관리세와 그 외 비용들이 all inclusive로 되어 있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첫째가 이제 막 어린이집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일 년에 사 학기가 있고 한 학기당 천사백만 루피아인데요. 한 달 비용으로 비례해보면 삼십구만 원 정도의 학비 지출이 있어요. 한 가지 주의하실 게 저희 딸 아이는 지금 일주에 어린이집을 삼 일만 나가고 있습니다. 다음 학기부터는 주 오 일로 늘릴 계획이고요. 그렇게 되면 한 달 어린이집 비용이 오십만 원 선이 넘어가요.
한국은 어린이집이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이고 정부 보조금이 나온다고 들었는데요. 그에 비하면 많이 비싼 거죠. 하지만 한국에서 아이들을 영어 유치원에 보내실 계획이었다면 한번 고려해볼 만한 가격인 것 같습니다. 통신비는 저희 집 인터넷 비용이 칠십만 루피아, 그리고 저와 와이프 핸드폰 비용이 한 달에 약 백만 루피아, 그래서 합쳐서 백칠십만 루피아로 한국 돈으로 십사만 원 정도 지출이 나가고 있습니다. 인터넷 속도는요, 핸드폰에서 속도를 측정해보니 와이파이 공유기 바로 앞에서는 팔십 메가 정도 나오고요. 집 거실에서는 한 이십오 메가가 나오네요. 이게 어느 정도의 속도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넷, 티비에서 넷플릭스를 한번 켜봤고요. 이렇게 문제없이 고화질 영상이 몇 초도 안 돼서 재생이 됩니다. 이 정도면 사실 생활하는데 별 지장이 없다고 봐요. 저희는 자카르타에서 같이 와주신 가정 도우미 아주머니가 계신데요. 한 달에 월급이 삼백오십만 루피아 정도입니다. 반려견 식비는 매달 똑같기 때문에 고정비용으로 계산을 할게요. 정확하게 백팔십만 루피아로 반려견들의 식비가 매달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총 고정비용이 한 달에 이천삼백팔십만 루피아가 나가고 있고요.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백구십팔만 원 정도이고요. 대략 이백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변동지출로 넘어가 볼게요. 제일 중요한 마트와 장보기 비용입니다.
이 비용 안에는 식품과 생필품 등을 오프라인 매장과 온라인 쇼핑으로 구매한 비용들입니다. 대략 꾸준히 천만 루피아 정도 지출을 하고 있어요. 외식을 많이 하는데에도 한 달 쇼핑 비용이 좀처럼 줄어들지 않습니다. 아마 큰 이유 중 하나는 저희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식품과 생필품들이 주로 수입산 물건들이라 그런 것 같아요. 특히 아이 분유, 기저귀, 조미료 등등은 모두 수입산인데 자카르타보다도 훨씬 비싸요. 저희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식을 정말 많이 합니다. 네 가족이 나가서 식사하면 적게는 만 원 내에서도 먹을 수 있지만 십만 원 넘게 나올 때도 있어요. 이유는 저희가 저녁에 자주 술을 마셔서 그렇고요. 그리고 종종 여행도 다니고 있어요. 글램핑이나 리조트나 발리 머물면서 최대한 너무 비싸지 않은 선에서 여행을 다니고 있어요. 대략적인 총 비용은 천팔백만 루피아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 왜 이리 비싸게 밖에서 먹고 자고 다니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는 발리로 이민을 온 게 아니고 잠시 살아보러 왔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지내는 동안 최대한 발리를 즐겨보자 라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그렇다고 막 쓰고 다니는 건 절대 아니고요. 최대한 조절하면서 맛집도 가보고 평소에는 못 가볼 일 박에 삼사십만 원 하는 오성급 호텔을 십만 원대로 가격이 떨어졌을 때 여행을 하곤 합니다.
이렇게 이런저런 여가 생활들을 즐기면서 지내다 보니 백오십만 원 선이 넘게 되-, 나오네요. 그렇기 때문에 혹여나 저희가 발리 일 년 살기를 끝내고 발리에 정착을 하겠다 하면 외식비와 여가 비용을 확 줄여야겠죠. 발리로 이사를 오고 나서 차는 여행 갈 때 빼곤 많이 안 써요. 집 앞 바닷가를 갈 때도 아이를 학교에 데려다 줄 때도 스쿠터 타고 천천히 갔다 오기 때문에 웬만한 거리는 스쿠터를 애용하고 있습니다. 삼 일에 한 번꼴로 주유를 하게 되고요. 스쿠터는 한 달에 대략 이십만 루피아, 차는 한 달에 한 번 주유를 해서 사십만 루피아. 그렇게 주유비로 나가는 비용이 육십만 루피아입니다. 거기에 스쿠터 렌트비 칠십만 루피아까지 합치면 총 백삼십만 루피아로 십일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금액을 매달 교통비로 지출하고 있어요. 이렇게 총 합해보면 한 달 지출 비용이 오천삼백십만 루피아가 나오고요. 한국 돈으로는 사백사십만 원 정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발리를 일 년간 즐기면서 살고 싶었기 때문에 지출이 생각보다 큰 것 같고요. 이게 한국 기준으로 높은 건지 낮은 건지 잘 몰라서 검색을 해보니 대한민국 사 인 가족 평균 한 달 생활비가 사백오십만 원이라고 나오네요. 하지만 거기서 제일 큰 비용이 아이 교육비라고 하니까 자녀가 초등학생이나 중학생이었을 때 평균인 것 같아요. 이제 하루빨리 코로나가 사라져서 많은 분들이 다시 발리로 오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이 한 달 살기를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네요.